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공룡 생존게임 아크고요. 아일랜드라는 맵에서 바로 갑니다. 일단 캐릭터 만드는 게 있는데 존나 귀찮으니까 대충 만들게요. 존나 세게 만들게요. bulk up 오지게 시킬게요. 키도 존나 키우고 생존자 이름은 존나 센 놈. 존나 귀찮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뭐 어디 섬에서 깨어나면서 시작이 됩니다. 아이 간지러. 이 공룡 세상에서 생존을 해야 돼요. 뭐 생존게임 특, 나무를 존나 패요. 그럼 레벨이 올라요. <laughs> 열심히 파밍해서 생존하면 됩니다. 저렇게 이제 프테라노돈이라는 익룡들도 있고 이런 아주 귀여운 친구들도 있어요. 여기 물속 같은 데 들어가면은 여기도 공룡들이 있어요. 저기 보면 메갈로돈 있고요. 개 무섭죠? 메갈로돈 아, 피라냐! 얘는 피라냐야. 내 핏발로 오는 애. 나쁜 녀석. 제가 제일 극혐이야. 그리고 레벨업을 하면 engram 포인트가 생기는데 engram은 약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 배울 수 있는 게 engram이다. 뭐 돌도끼나 뭐 투창이나 옷이나 뭐 이런 것들 포인트를 모아서 배울 수 있어요. 배고프대요. 배고플 때 이렇게 또 열매 같은 거를 줍줍할 수 있어. 이렇게 먹어주면은 배고픔이 아주 조금씩 차요. 원래 고기 같은 거를 구워서 먹어줘야 빨리빨리 차는데 제작에 들어가서 이렇게 제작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에 써주고, 지금 머리가 잘려서 안 보이는데 키가 너무 커서 잘렸어요. 이렇게 바지만 벗어주면 됩니다. 섹시하죠? I'm sexy guy. 곡괭이 만들어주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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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떼찌를 해줍니다. 돌을 떼찌 떼찌 떼찌. 일단 속도에다 올인할게요. 일단은 이 게임은 도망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위험한 동물을 만났을 때 존나게 빠르게 튀어서 토끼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가죽물통 만들려면 역시 가죽이 필요하겠죠. 이제 가죽을 만들려면은 우리 공룡 친구들 죽일 수밖에 없어요. 생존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따찌따찌 해주면서 가죽을 얻어줍니다. 가죽과 생고기를 얻어줘요. 그 다음에 가죽 물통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뭐 해야 되지? 아, 이 게임은 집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배를 만들면은 이동식 집이 생길 거고, 근데 저장하려면 침대를 만들긴 해야 돼. 침대가 있어야지 나중에 죽었을 때 거기서 부활할 수 있고, 침대가 없으면은 랜덤으로 부활하게 돼가지고 나중에 불편할 수 있거든요. 일단 목재가 좀 필요하니까. 아, 이 게임 똥도 싸요. 아까 똥 싸는 거 봤죠? 여기 보면은 똥이 있는데요. 제가 싼 똥입니다. 둥기랑 볼라는 어떤 용도냐면, 볼라는 이렇게 돌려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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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탁 던져가지고 애들 발목 잡는 그런 용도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이 둥기로 존나 때려야 돼요. 다른 무기는 이제 그냥 체력만 닳게 한다면은 이 둥기는 마비 수치라는 거 올려가지고 이 공룡을 마비를 시켜요. 그 상태에서 이제 길들일 수 있어. taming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중요합니다. 메모하시고 밑줄 짝 별표 하나, 아 별표 3개. 제가 이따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모닥불 만들어서 고기 좀 구워놔야겠다. 파이어!
이렇게 해서 불에 붙이면서 고기를 구울 수 있다는 사실. 네, 맛있게 고기가 익을 거예요. 이 게임 또 추위랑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온도도 있어가지고 거지 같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교육 따윈 그만해. 아무도 관심 없어. 예능으로 간다. 아 뜨거! 일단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가 구워져요. 맛있겠죠? 빠른 속도로 찾아 음식. 레전드. 그렇게 상한 고기도 있어요. 상한 고기는 이제 그 마비약이라고 있고 마취약? 그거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마취해서 뭐 한다고 했어요 제가. 아, 애들 기절시켜서 뭐 한다고 했어 내가. 아 진짜 밑줄 짝 별표 3개. 아 <laughs> 중요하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복습 3번 해오세요. 저의 첫 번째 공룡은 파라사우 어쩌고 저쩌고인데 그 녀석을 짐꾼으로 쓸 겁니다. 초반 짐꾼으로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파라사우롤로포스라고 이 볼라를 이용해서 공룡의 발을 묶어서 못 도망가게 할 겁니다. 자, 저기 보이는 저 앞에 보이는 친구가 파라사우 롤로롤로롤로라는 친구인데 돌리고 돌리기 전에 레벨을 확인합니다. 40, 48. 얘는 몇이지? 아, 8. 일단 레벨을 높은 애를 기다리는 게 제일 좋아. 무조건 높은 게 좋다. 기억하세요. 자, 갑니다. 던져주세요. 이렇게 걸려서 못 움직입니다. 이때 둔기를 들어주고 머리 쪽을 존나게 때려줘요. 무조건 한두 번은 도망갈 거기 때문에 제가 미리 볼라를 여러 개 만들어놨죠. 둔기랑. 아, 이렇게 도망간다니까. 하지만 볼라가 있기 때문에 다시 던져줍니다.
안녕히 가세요.
거야. 아, 진짜 아저씨 빨리 지나가세요. 아우 진짜. 됐다. 오케이 나이스. 자, 됐죠? 이제 기절한 거에 죽은 거 아니에요. 코도 골고. 아주 시원하게 구네. 그죠? 아주 건강한 친구예요. 열매 아무거나 넣어줘요. 알아서 먹고 내 거 됩니다. 아, 씨, 아저씨 죽고 싶어요? 덩치만 더럽게 커가지고 씨, 소음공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같이 사는 입장에서 어? 배려 좀 하고 삽시다. 이제 보이죠? 기절 수치. 그 밑에 조련중. 기절 수치는 저 보라색이 다 떨어지면 얘가 깨어나는 거고, 조련중은 이제 꽉 채워지면은 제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길들여졌고요. 저의 첫 번째 친구. 자, 일단 저는 이름을 짓기가 귀찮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청자분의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사우롤로푸스의 이름을 자기 이름을 하고 싶다. 손. 아, 형주님. 오케이. 형주. 너의 이름은 형주다. 존나 센 놈의 따까리 형주. 얘는 탈 수가 있어요. 타려면 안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안장을 미리 배워놨죠. 자, 안장을 만들었거든요. 안장을 여기다 껴주면은 짜잔! 와, 개멋있고. 후후! 뭔가 타줄 수 있어요. 예! 나의 첫 번째 따까리 형주야. 나와 함께 멋진 모험을 떠나보자고. 자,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형주는 이제 짐꾼으로 쓸 건데 여기서 줍줍하면서 열매 수확했잖아. 얘네로도 열매를 수확할 수 있어.
이렇게 때리면은 열매. 와우. 손으로 줍는 것보다 더 많은 열매를 채취할 수 있어요. 우리 형주가 이렇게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제 인벤토리가 아니라 이제 형주 인벤토리로 들어가요. 그래서 짐꾼을 딱 쓸 수 있다는 거지. 형주는 짐꾼을 쓸 거기 때문에 무조건 무게에다 올인해줍니다. 올투자. 이제 이 트리케라톱스도 초반에 굉장히 좋은 초식 공룡 중 하나예요. 자, 그럼 taming 가나요? 아, 근데 taming 얘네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 좀 빡세. 됐다. <laughs> Taming 됐다. 우후! 신났어, 신났어. 아, 형주 질투하는 거야? 그러면 안 돼. 넌 그냥 내 따까리야. 나 갈게. 아, 형주야. 이렇게 내가 좋아? <laughs> 이 정도면 한번 도전해볼 만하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트리케라톱스는 이거 안 되지 않나? 안 된다! <laughs> 안 돼! 형주야, 안 돼! 안 돼! 형주 어떻게 들었는데? 아! 형주 어떻게 길들였는데? 튀어라! 어그로 풀렸나? 후. 형주가 저를 못 따라오게 할 수도 있어요. 휘파람을 이용해가지고 Y를 하면은 형주가 튀어라 형주야! <laughs> 아, 뭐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자, 그래서 이렇게 휘파람을 해가지고 아까 똥 싼다. 형주 똥 싼다. 아니구나. <laughs> 음식 먹었나봐. 그래서 휘파람으로 이제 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따라오죠 이제. 그리고 여기서 T를 누르면은 이제 저를 따라옵니다. 와우. 이렇게 말이 잘 되는 형주. 그럼 이제 트리케라톱스를 잡으러 갑시다. 아니, 트리케라톱스 딱히 필요 없긴 한데 프테라노돈이 더 필요해 솔직히. 아, 프테라노돈으로 가? 이왕 잡는 거면 레벨 높은 애들 잡는 게 좋은데 레벨 높은 애를 찾아보자. 그리고 이 게임은 좀 특이한 게 저런 이상한 건물도 있고 기계로 만들어진 애들도 있어. 이렇게 테크 어쩌고라 써져 있는 기계로 만들어진 친구들도 있어요. 안되겠다. 배를 만들어야겠다. 뗏목을 띄워줍니다. 아주 멋지게 말이죠. 후후! 이제 이동식 집이 생겼어요. 옷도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죠. 옷도. 따다다다다다. 와우, 간지. 두둔 두루둔 두둔 두루둔. 자, 그리고 아, 형주 똥 쌌어? 아유, 남사스러워라. 자, 일단은 이게 뗏목이 지금 좁잖아. 그래서 이제 넓혀야 돼 이거를. 오, 됐다. 오, 배 넓어졌다. 일단 대충 이 정도만 <laughs> 넓혀놓고 저쪽으로 건너가자. 갑시다. 자, 한번 떠나볼까나? 아, 해양생물들 공격해? 배도 갉아먹어? 무슨 래프트야? 여기 더 들어가면 개 나오지 않을게. 어? 어?